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입니다. <laughs> 모처럼 만에 양봉, 네, 그리고 이 퍼센트대 상승. 삐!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이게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면 삐루삐 올라이트, 네, 따란단 여기까지 갔을 텐데, 네, 오늘은 이 퍼센트는 삐! 네, 여기까지가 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힘드셨죠? 씨젠 때문에. 그리고 뭐 씨젠뿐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도, 어, 여타 우리를 힘들게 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씨젠 육만 천팔백 원으로 네, 시작해서, 어, 저가는 육만 천오백 원까지 또 살짝 밀렸습니다만은 그래도 고가 육만 삼천칠백 원까지 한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가 결과적으로, 어, 꼬리 달고 살짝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 원이 올랐죠. 육만 이천팔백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육만 원이 깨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궁금한 것은 바로 이거지요. 이제부터 추세 전환이냐, 아, 이제부터, 어, 또 바닥을 거의 뭐 쌍봉에서 쓰리봉까지 찍고 올라가는 것이냐, 아니면, 아, 그냥 일시적인, 네, 아, 약간의 반등, 네, 기술적 반등인 것이냐, 이게, 아, 문제인데, 하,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음, 추세 전환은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고, 워낙 그 외국인들이 뭐, 뭐 전 종목을 그냥 내던지다시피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씨젠도 그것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 좀 특징? 예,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그거죠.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예전에는 전체적인 시장에 뭐 이렇게 휩쓸리진 않았습니다만, 어, 그때는 이 코로나 확진자 추이에 따라서 뭐 상승했다가 또 확진자가 줄면 또 하락했다가 또 백신 효과에 대해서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올 때는 또 하락했다가 백신의 뭐 부작용이라든가 이런 소식이 들려올 때는 또 상승했다가 이렇게 이 백신과 코로나 소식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다가 이제는, 어, 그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어, 전체 시장 전체 분위기를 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개장이 됐는데 다우, 뭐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일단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분위기가, 어, 고스란히 또 내일 아침에, 아, 우리나라까지 이어진다면 내일도, 음, 이 가파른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이 상태로 뭐 약간의 기술적 반등만 보여주다가 또 하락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고요. 사실 모든 키는 네, 주포, 이 외국인과 기관이 가지고 있죠. 오늘 그 수급을 좀 보게 되면은 개인이 이십오만 주가량 매도했고 외국인이 이십오만 육천 주 이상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뭐 기관은 소량 삼천오백 주가량 매수가 들어왔는데, 바로 이 모처럼 만에 이십오만 주씩이나 아, 외국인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효과가 아, 계속해서 이런 매수세가 좀 이어진다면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큰 자금을 굴리고 있는 외국인들의 이 수급은 계속 체크를 좀 해 나가야 될 부분이고, 이 뉴스는 좀 여러분들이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 년째를 맞고 있는 국내 주요 제약바이오사들 올 상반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난해보다 크게 호전된 것으로 나타났으나 알맹이가 텅텅 빈 착시 호실적으로 드러났다. 이 말은 우리나라가 지금 바이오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음, 그런데 바이오가 잘 돼야 되는데 이 씨젠처럼 실적도 뒷받침이 되면서 그리고 영업이익까지 어, 이렇게 엄청나게 나오는 회사 그렇게 흔치 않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올 상반기 호실적 착시현상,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이 뭐 씨엠오 업체죠. 예. 아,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갈수록 예, 기술력이 있고 영업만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뭐 매출은 사실 걱정할 게 없습니다. 계속 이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지요. 씨엠오 업체들이. 그러니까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드디어 뭐 백만 원도 넘어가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최근 들어서 뭐 에스케이 바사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 분위기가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가운데서 씨젠 같은 회사 그리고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 같은 회사가 정말이지 같은 진단키트 업체라고 해도 이 사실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게, 같은 진단키트 회사라고 해도 이 기술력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어, 매출과 실적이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바이오 하면 어떤 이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어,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간혹 가다가 언급해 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신약을 만든다는 것은 사실 그 업계에서 이렇게 비유를 많이 하더라고요. 진짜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 어려운 일을 대한민국 제약회사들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일상과 이상까지는 잘 가는 회사들이 그런대로 어, 몇 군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이 삼상에서 그 벽을 넘지 못하고 결국에는 뭐 실패한다던가, 그리고 어, 일상과 이상, 이 삼상까지 가는 데 있어서 엄청난 이 돈이 이 투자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매출은 안 나오고 있고, 아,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뭐 막대한 그 임상 시험 하는 데 있어서 돈은 쏟아 부어야 되고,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계속해서 하면서 또 전환사채도 그리고 삼자 배정까지 계속해서, 어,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삼상이 통과가 되면 다행이죠. 하지만 대부분이 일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주가가 오르고 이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르고 사람들이 엄청난 이 주주들이 예, 돈을 투자합니다. 네, 주식을 산다는 이야기죠. 그러다 결국 삼상에서 안 되면서 주가가 꼬꾸라지고, 네, 망가지는, 그래서 또 개인 투자자들이 피해를 보는 그런 상황이 수없이 계속해서, 어, 십수년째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씨젠은 이런 임상시험을 한다든가 막대한 그 알앤디 비용이 들어간다든가 하는 그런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아, 요즘 주가는 사실 너무 과도하게 폭락이 돼 있고, 어, 납득할 수 없는 가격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으로 비교해 볼 때 씨젠에 있어서 상당히 매력이, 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단 뭐 일, 이 년 만에 만들어진 회사가 아니라 십 년이 넘은 오래된 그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 그리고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brand name도 전 세계에 상당히 많이 알렸고, 또, 어, 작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막대한 그 현금 보유, 어, 지갑이 빵빵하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좀 더, 어, 좀 다듬어지고 엄청나게 커버린 그 회사의 볼륨만큼이나 그 인적 구성도 잘 세팅이 돼서 자리를 잡는다면, 그리고 이제 씨젠이 추구하는 그런 사업적인 방향, 이것이 잘 어우러진다면 조만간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멋진 주가의 상승과 더불어, 어, 그 시간은 좀 걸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아주, 어, 시간이 좀 흐른 뒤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멋진 진단키트 회사가, 어, 돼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가 우리나라 지금 대형 그 제약사, 어, 지금 상장사들의 그 올해 매출과 그 뭐 적자 상황, 또 흑자로 돌아선 회사, 그 다음에 이제 매출에 관해서 영업이익이 얼마나 증가했는지에 대한 그런 표를 지금, 어, 보고 계신데요. 보시면 어, 대부분의 뭐 진단키트라고 해서 다 흑자가 난 것도 아니고 바이오 회사라고 해서 또 다 적자가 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보면 대부분이 뭐 적자 전환도 상당히 많고 또, 어, 이익이 감소해 가지고, 어, 적자로 돌아선 회사도 많고, 그런 와중에 몇 안 되는 흑자를 내는 탄탄한 기업이 씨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뭐 제 말만 믿고 어, 그럼 이제 바로 가는 건가 해서 씨젠을 뭐 더 사거나 아니면 계속 보유하거나 그러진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또 스스로도 씨젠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셔서, 어, 과연 미래에 정말, 어, 이게 잘 될 수 있을지 투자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평가, 결정은 본인 스스로 하셔야 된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 어, 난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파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어, 이게 지금 당장 주가가 가기는 사실 여러 가지로 힘들다는 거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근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느 가격 정도가 오면 평단이고 어느 가격대에 매도하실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실 분들은 남겨주시고, 어, 그 댓글을 보면서 또 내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어, 잠깐 반짝이는, 네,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어, 내일도 상승을 해주는 씨젠을 기대하면서 오늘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힘내시고요. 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